아,
이제 그래야 돼, 형.
아, 똑같은 판데 뭘 그려?
아, 다 파이나 니어, 니어 하셨잖아.
그래 그거. 아, 없어, 니 없어.
어, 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는 의미가 없어. 왜냐면 올파기 때문에.
맞네, 의미가 없네.
아니, 니어가 그리고 그리고 싶은 사람한테 그리는 거 아니야?
너 뺏기 더 있냐? 웅이아재 그릴 사람이. 나하고 얼마나 친한데. 봐봐라. 한번 누굴 그리나. <laughs>
아니요.
영조 형, 그거 저한테 넘겨주시면 안 돼요?
웅이아재가 여러분 과연 <laughs> 웅이아재가 야 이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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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키 때문에 두 번 그리기.
저한테 두 번째 올해 파했어. 파파이브에서
네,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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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Good shot! Good shot!
우리 연습장에 이렇게 치는 아저씨 있다.
지금 저, 어, 창명이 지금
이게 이렇게
아, 슬, 다
저기
하다가
슬프지?
아 저기 한 한서가 너, 너 오한석이 알지?
그 공도 슬퍼.
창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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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한석이 알지?
이게 연습 스윙이에요. 그분 어? 어.
한석이 통화 한번 해. 저 행사 하나 들었으니까 빨리.
어 그래?
자, 그럼 통화하시고, 예, 아니요, 저, 제가, 아, 저, 예.
잠깐만, 죄송합니다. 행사가 들어와갔다. 어, 팔고 탔어. 예, 전화 줘요. 어?
아, thank you. Thank you.
어, 문자가 뭐야 이거?
그리고 골프장 인기쟁이라잖아.
영고 오빠,
저 지랄하지 이제.
골프장의 인기쟁이.
어젯밤에 오빠랑 있었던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요.
예? 좋아하세요. 고맙습니다.
진짜 구찌 이렇게
알았다고 임마.
아무 말 하지 말고 딱 치기.
Good shot! 야, 드라이브 좋다.
이 형 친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떠냐 진짜.
나이스, 나이스.
이 형 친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미 쳤어, 쳐놓고 영구 형만 앞, 앞서보자. 피니시 딱 해주고 나도.
저 앞에 날아가 버렸어요.
아니 근데 선배님, 선배님 일, 일 년에 라운딩을 몇 개를 하십니까?
이백.
이백. 아니 이백을, 이백에서 가장 많이 치는 분하고 어느 분하고 가장 많이 칩니까?
다 사람이 다 달라요.
동반자.
이백 라운딩이.
그럼 만약에 선배님이 만약에 동반자 네 명을, 세 명을 친다면 누구랑 같이 갑니까?
예. 그러면 이제 주로 개그맨들, 뭐 국진이, 그다음에 김장열이라고 우리 후배, 그다음에 여기 나왔던 이 프로 어, 훈성이, 어, 이렇게
예, 누, 누구, 예, 예, 예. 그, 그 동반자들의 장점은 뭡니까?
잘 쳐요. 그리고 다 진짜 치죠.
잘 치는 사람.
그리고 얘네들이 후배라 나한테 돈을 좀 밀어줘.
<laughs> 그렇구나.
창명아 봐봐, 우드. 오늘 우드 두 번 쳐서 두 번 다 망했는데, 하지만 절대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이, 봐 그냥 치는 거.
Good shot! 굴러라!
Nice on! Nice on!
Good shot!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선생님, 제가 한번 치겠습니다. 자, 자, 볼!
나무가 딱 걸리는데?
동현이 진짜 뭐 골프 잘 친다고 뭐, 어?
아니, 사람이 그래, 적당히 웃겨야 되는데, 이렇게 웃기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무슨 볼을 치노? 이래, 이래 치는 공인데, 그래.
또, 또 죽었어, 또 죽었어. 또 죽었죠?
아니요, 그, 아, 요번에 기대 갔지.
아니, 골프를 왜 이따위로 쳐요?
형, 웅이 앞볼이야 이름이.
웅이, 웅이야!
바꿨어. 웅이 앞볼. 그쵸, 왼쪽 벙커 오른쪽 끝으로, 그죠?
아니, 두 명 해놓으라 그래. 두 명.
아유, 벙커다.
아, 뭐, 괜,
해저드 같은데?
근데, 살, 살 가능성도 있습니다.
땡겼어요.
친다, 쳐! 친다! 아, 진짜 이게. 아이씨. 붙일 수 있었는데.
네, 이거 내가 넣어볼게.
아, 끝에서.
이 정도 멀리 있는 벙커에서 이 정도면 잘 친 거예요, 그죠?
예.
아, 영구 약하다. 영구 약해.
진짜 많이 늘었다.
아, 약하다는 게 치면서 아.
형 진짜 많이 늘었다. 이거 어떻게 알아?
아, 씨. 아, 바보 진짜.
형이라고 하기.
그래. 내가 창명이 형이라고 내가 부른다. 한 달, 한 달간.
오케이. 오케이, 진짜다.
어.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면 내가 형이라고 할게.
음, 그래.
그래?
그만큼 어려워, 이거. 쉬운 게 아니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태양은 나를 향해 떠오를 테니 두 주먹 불끈 쥔다.
나이스! 나이스 버디!
어디야?
파.
아, 선생님, 선생님 팝니까?
자, 자, 저 웅이아재.
예?
자, 형 치니까.
안다고 내가 또, 또 샷다 먹었어.
알았다.
아, 그러지 말라. 자, 는다. 내가 못 넣으면.
조영구 화이팅!
네,
형 화이팅.
이제부터 시작이야. 다시 한번 돌아서서 웃어봐.
오케이.
어, 또 진짜 잘한다. 아, 진짜 이거 뭔. 뭐야?
이렇게 툭 치시고 들어가는데.
아, 진짜 저 잘하지.
선배님, 너무,
눈썹 이렇게 짝짝 그.
아,
너무,
아니 아니 아니.
안경, 안경을, 안경, 안경, 안경.
안경이 안경이 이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경이 이쁘더라고 아까 보니까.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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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선배님, 실, 아, 실수하셨습니다.
한 번
이게
아, 그게 아니라,
그릴게요.
아니 아니
한 번.
한 번을 그리는데
네.
아니야, 상관없어,
선배님 두 번 했었거든요.
아니 아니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왜냐면 이게 얼마랑 자자 얼마 얼마.
상관없어. 아, 왜냐면 아까 토끼 때문에 두 번이야.
아, 근데, 아니, 그럼 누, 어, 언제 그러면은 선배님 언제 누가 한번 길입니까?
내가 그린다, 내가 그린다.
길이에요?
내가 버 버디.
길이요?
길이 이게, 그게 길, 그려요.
아, 길이에요, 그래요.
<laughs> 맞네.
예.
그 맞아요. 경상도는 길이요.
길이요?
예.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길인데, 여기서는 길이요.
어. 예. 아, 길이요.
요, 그러니까, 예.
아, 이 길이요는 그린다의 겨, 사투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길에서 옛날 많이 죽었잖아요, 전쟁에. 소대장이 경상도 사람이라.
어? 백오십사 나오는데?
그래, 수구리! 했는데, 수구리를 몰라, 서울 사람들이. 그 경상도 사람은 다 수구리가 피했는데, 서 있던 서울 사람들 다 죽었잖아.
백오십사 다시면 안 돼?
수구리가 뭐예요?
수구리가 엎드리.
백오십사 됐어, 되겠어. 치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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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몰라.
나를 안아주세요 그대 내 사랑아. 당신만 보면 당신만 보면.
영구 형 몇 번이야?
난 칠 번 잡았어.
나도 칠 번.
넌 짧으면 육 번 바꿀 거야.
짧아요?
짧아요, 짧아?
그래요?
괜찮아요? 아, 넘어갔어요? 아, 그럼 돼요.
음, 나 칠 번 딱 맞아.
Good shot! 좋다!
자, 이거 좋다. 이번에는 버디야.
야, 이 바람만 저항만 덜 받으면은.
이번에는 버디야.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엔 버디야.
육 번이지, 육 번.
육 번.
바람이야, 바람이야.
네, 하이!
아니, 가지.
네.
가지.
셋.
바람이 지금 앞바람이야.
자, 조용!
저!
자, 카메라 스탠바이!
알아, 임마. 네가 아는 스탠바이 됐어, 지금.
얼마?
자, 잘 봐, 창명아. 공을 딱 탑에 잡아놓고.
백육십에.
일단 신호 이렇게.
바람이 많다.
봤어?
바람이 많았어.
딱 잡아놓고, 탁.
아, 이게 형 샷이야. 아니, 이게, 이게 형 샷이야.
그지?
어, 멋있어.
봤지? 야, 칭찬하는 거 보세요.
아, 진짜 멋있어.
퍼터가 지금 안 돼서 그렇죠?
오전에 봤던 웅이 아재는 어디 가시고?
웃다 보니까.
일자 퍼터도 좋게, 일자 퍼터도 좋다고?
어, 다른 분이에요, 얼굴이요.
웃다 보니까.
저건 왜, 저건 왜? 문제가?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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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얼굴이.
어, 내려, 내려!
어어어, 모른다, 이거. 뒤로 갔다, 이거.
Nice, nice.
야.
Nice.
어제 웅이 아재 더 이상 들을 데가 없어요.
아, 아, 진짜 오늘 얼굴 오늘 개판 되는구나, 오늘.
그래, 형이 삼십육 그 정도 뭐야, 그냥.
야, 내가 제일 잘 쳤네. 오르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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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재수가 엄청나다. 아. 인생은 재수 아이가. 뭐, 실력으로 안 되면 뭐, 재수로 살아야 안 되나. 근데 버디 안 한다, 그래. 오르막이라서, 진짜.
에이, 짧지, 바보야.
짧은 게 아니라 잘못 봤어, 라이를.
아, 그래. 보기 이거는.
라이를 잘못 봤어.
들어갔다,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야, 진짜 아깝다.
아, 아깝다.
또 완전 이게 왼쪽이야, 왼쪽.
형, 뒤에 버디 퍼팅 하잖아.
나이스 버디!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마지막에 또 휘는구나.
자, 파파. 나이스 파.
야, 마지막 흘러보여.
아이를 정확하게 가르쳤습니다. 왼쪽 방콕을 봐라. 과연 넣을까요? 못 넣을까요? 채널 고정!
아이, 바보죠. 아유, 아유, 형 말 안 듣네.
너무 많이 봤어, 너무 많이 봤어. 아, 아니, 형 말 들었어.
하나씩 여기 십팔 호에
상, 상경이라?
이십칠 홀.
아,
이십칠 홀.
형. 어, 뭐야, 거기는 지렁이야? 어, 형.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샷.
어우, 살았어.
아이고.
벌써 피니시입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너 나올 수 있죠?
죽었어, 못 나와.
예, 잠시 주십시오. 예. 예, 자, 한 번 피고.
나올 수 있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이제 진짜 괜히 피니시 신경 쓰다가.
어, 죽었어, 죽었어.
아, 잘 가요. 뒤졌, 예, 아쉽게도 사망하셨습니다.
야, 좀, 좀 더 가긴 더 갔는데.
찾을 수가 없구나.
창명이 공이었네요. 그 전에 쳤던 공은 영구형공.
웅이아재도 죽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네. 아하, 작살났네.
아, 작살났어.
좋다. 그러면은, 정말 내가,
웅이아재 작살났네.
그러면은 공을 보여주지.
죽었네. 아유, 뭐야, 미쳤네 진짜.
공을 보여주지. 네.
와, 역시.
두 홀 남았다, 두 홀.
돌 남았는데 이, 이 홀에서 잘 쳐야 돼.
그러니까 창명이가 죽고 내가 내려왔어야지 내 창명이 이기는데.
어?
아, 못 내려오겠네. 이게 풀이 많아서.
어, 안 되겠다.
아니, 저기 이제 얼마나 이제.
야, 올라가는 것도 힘들대, 여기는.
영구형 거는 확실히 죽었고.
아, 이렇게 하시 죽었지.
아니.
어.
에이.
아니 아니 그 아 공. 어. 얼마예요?
샷! 오, 잘 치셨다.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아, 앞에 저, 저.
아이야.
가다가 저 걸려버려. 근데 내리막 운 좋게 내리막 맞고. 공이, 여러분들, 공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운이 엄청나, 운이 엄청나. 이거 진짜 감독님 준비됐죠? 오른쪽 많이 보고 그냥 가는 겁니다. 골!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이거 이러면, 이러면 잘하면 이거 이글 아닙니까? 나이스 버디 들리셨죠? 나이스 버디입니다. 여러분들 퍼트 너무 고민하면 안 됩니다. 느낌으로 그냥 가십시오. 지금까지 그 느낌으로 살아오신 느낌 믿으시고 출발.
나이스 버디.
에이, 됐어.
아, 오케이.
오른쪽?
어? 이거 어떻게?
왼쪽이에요. 끝은 왼쪽에 있어요. 내리막 살짝.
야, 야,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돼.
아, 아깝다.
영구 형 옛날에 절도 들어갔다 왔잖아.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아, 나이스 버디!
와! 나이스 파!
팝니까?
해저드 먹고 파!
아.
창명이 또 그린다! 자, 삼십육, 삼십육.
아니 이렇게 되면 또 웅이, 웅이아재도 몰라. 봐봐, 다섯 개니까 마지막 홀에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야. 어, 어, 어떻게 내가 삼십칠, 자, 야, 창명이가 어디 삼십육이야?
어?
오, 그럼 저도 마지막에 무조건 버디 해야 되네.
아니, 사십, 사십, 사십사, 삼십, 사십사, 사십일.
그렇지. 여기서 보기를 하거나 파를 하거나 버디나 파를 하면은 그러면 되네.
예.
음.
승민이 버디 하면은 이번으로 깔끔하게 끝나네요. 한 개 오바네요.
어디?
야, 여러분들 대단하십니다, 진짜.
나 진짜 오늘, 아, 이거 아시네. 두 개 정도는, 두 개는 실수 안 했어. 파, 파, 파,
어, 그래 그래.
나는 진짜.
보기.
보기.
자, 이창명 그림이야.
난 상민, 상민이 얼굴에
아 잠깐만 형,
아니,
손을 못 대요.
그러니까 좀 꾹 좀 누르지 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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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살살 눌러. 아프다고. 어? 형, 누나, 누나를 찍으려고 그래.
야, 진짜 얼굴 완전.
형, 뭐 지도 그려? 어?
야,
지도? 와,
야, 진짜.
와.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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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야, 너 잘 쳐야 돼. 이번에 저기 동타 되고 웅이아재가 이번에 버디하면 역전이야. 그럼.
아, 폼은 이상한데 공은 잘 가네.
진짜 폼은 이상하네.
폼은 개폼인데.
저기 얼굴에 칠하지 않은 사람들하고 말하지 마요.
야,
얼굴에 칠.
야, 마지막에 진짜 선배님 한번 터치를 한번 해드려야 되는데 실력으로는 하지를 못해. Good shot.
아니 근데 버디하고 파파파 세 명 나면은 버디가 그릴 수 있는 사람 그리는 거야.
야, 빨리 알아봐 가서.
Good shot.
프로. 잘 피니 좋지? 피니 좋지?
어, 좋아.
어? 피니 좋지?
좋다고. 아, 몇 번을 얘기하냐고.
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언제요?
너무 상관이 없다.
언제일까?
아유, 야, 씨.
아, 뭐 괜찮습니다. 나 빼, 괜찮습니다.
둘, 셋.
저 뒤에 하나. 저 파란색 유틸리티요.
언니 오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노란색도 주세요, 노란색.
Good shot! 아,
올라갔어?
아니, 오른쪽 벙커. 벙커 앞부분.
언니, 언니, 내 유튜브 유튜브
벙커 들어갔어요?
아니, 벙커 앞에, 초입.
길게 생겨났죠?
아, 또 칠하게 생겼는데.
이제 여기 보니까 백팔십 정도 되겠죠?
Good shot!
Good shot.
야, nice, nice. 올라가자. 나이스, 올라갔다.
오, nice on.
붙었다.
아, 진짜.
Nice on. 아, 이번에 그럼 영동하고.
야, 우리, 아, 말 사서 상훈 미국 보내자.
오, 야, 올라갔어.
아, 페이드 좋다.
야, 영구가 이겼네. 이런.
왼쪽을 보고 쳐야 돼.
나이스.
올라갔어. 야,
붙었다.
야, 나이스, 나이스.
이제.
하나. 자, 이신 같은 건 필요하지가 않다.
조금 잘라.
올라간다.
올라가나? 올라갔다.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 등이라도 해야 안 되겠나?
아, 심하네, 저기야.
크다.
이번에 너무 세게 맞았어요.
야, 아깝습니다.
어, 이만, 아니, 이만, 이만, 봐봐, 아니, 이만. 똑바로, 똑바로.
아, 짜증나.
에이. 에이.
어, 더 간다.
어, 이렇게 되면 몰라.
어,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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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야, 야, 수습해야 돼.
오, 좋아.
오른쪽이야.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야, 이거 세컨.
아.
이거는 아니야. 이거 이거는 그냥 아니야. 이거는 그냥 보고 약간 좀 세게 쳐야 들어가. 알아, 태우면 안 된다니까.
어, 어, 더 갔어, 더 갔어.
세게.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진짜.
어, 좋아. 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그래, 그냥 그거 그냥 세게 세게.
형이 들어가면 이기는 거고, 안 들어가면 내가 지고, 저 동타고.
이기는 거고. 그래. 아이, 너 못 느꼈냐, 이거를. 그래. 아이, 떠들지 말고 조용해.
알아서 가만히 있어 봐봐. 이해를 못 하겠네.
아이, 진짜 이해를 했는데 싫어 죽겠다, 이거를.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돼. 내가 형한테 질 수가 없어.
알았다고, 임마.
알았어.
내가 널 진짜 질 실력이냐?
알았다고.
Nice 파! 나이스 파! 이창명을 이겼다! 이창명 이겼다!
여러분들 오늘 제 얼굴 완전 개판이 다 됐습니다.
에이, 창명이한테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그게 얼굴이 개판이네.
아니요,
거죠.
창명이한테 비하면 나
아니, 아니,
예.
아니 나 진짜 나는
선배님.
예.
오늘 창명이, 야 창명아 우리 같이 좀 가서 운동 좀 하자 이래놓고 애를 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 <laughs> 미안해가지고.
저는 한 번밖에 안 그렸고요. <laughs>
아, 이거 자, 그런데 선배님 오늘 어땠습니까? 이 대구에, 이 저 우리 구미에서.
오늘 날씨 좋고 엠씨 좋고 그다음에 또 게스트가 오늘 사실은 이거보다 더 잘 치는데 오늘 얼굴 망가뜨리려고 일부러 치는 거.
예.
맨 마지막 홀 같은 경우에 일부러 그렇게 친 거야.
예. 아, 형님, 일부러 독을 품고 치던데 뭘 일부러 그래요.
아,
자, 우리 또 우리 창명 씨 오늘 참.
오늘 기분이 아주 더럽고요. 네, 뭐, 저, 오늘 조영구 형한테 졌다라는 게 아, 이천이십이 년도에 들어와서
예. 예.
잘 풀리고 있었는데 아 나 진짜.
아, 네, 아주 좋았는데 느낌 좋았는데 아, 또 그리는 거야?
마지막까지 해줘.
아, 알았어. 그려 빨리. 오늘 느낌 좋았는데 조영구 형 지금 내 얼굴에 형!
예.
형! 형!
아 근데 이거 이쁘네 이게.
나 진짜 다시 한번 더 불러주세요.
아니요, 근데 예?
다시 한번 더 불러주세요.
아, 아 진짜입니까?
조영구 형하고 다시 한번 해야겠어.
아 진짜 그러니까
예.
한번 더 불러주세요.
예, 예.
예, 다음 주에 한번 해서
그때는요, 대신에 제가 수성 사인펜 제가 가지고 올게요.
아, 정말로, 예. 아, <laughs> 수선사님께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가지고 올게요.
아, 정말 오늘, 영호 씨, 오늘 참
룰을 미리 만들어
아,
즐거운
놓고
저는 뭐 확실히 방송이다 보니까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안 돼.
조금 아쉬웠고 이창명 씨는 워낙 옛날에 전설 같은 그런 사람인데 아, 세월이 지나면 엉망이 되는구나. <laughs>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오늘, 아, 예.
저는 아니 저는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이렇게 에, 웅이아재 만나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예. 고맙습니다.
어, 저는 지금 굉장히 멘트를 어, 친절하게 하고 있는데 얼굴 모양 때문에 에,
예. 예, 그렇죠.
기분 좋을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아, 몸을 불사가면서 했다는 말씀.
여러분들은 지금 화면으로 봐서 그렇지 실, 실물을 보면 더 웃겨요.
근데 아니 근데 오늘 형님 몇 개 치셨죠?
아, 칠십일 후반에 삼십칠,
후반에 후반에 삼십칠 치셨죠?
이번에 완오바, 저 네 개 오바, 다섯 개.
네, one over. 나 다, 나 다섯 개.
다섯 개 오버.
어.
저 다섯 개.
다섯.
그러니까 못 친 것도 아니에요.
예, 그렇죠.
네, 그럼요.
자, 여러분들 아주 또 즐거운 라운딩, 우리 참 아주 뭐 유명한 유명한 우리 개그맨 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또 싱싱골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다음에 또 한 번 더 초대해서 더 재밌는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때는 진짜.
예. 싱싱골프 화이팅!
화이팅!